안녕하세요. 자이언트TV의 이종화 기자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쏠쏠이 불려줄 수 있는 상품을 소개하는 한입 ETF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도 저는 이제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김수정 선임 매니저님과 함께 어떤 상품을 올해 또 투자하면 좋을지 좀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인데요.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좀 리프레시한 새로운 마음으로 이제 다시 올해 즐겁게 투자를 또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올해 사실 굉장히 좀 투자하기 어려운 환경이 될 것 같아요. 뭐 장이 좋을 것 같다고는 이야기를 하지만 그 과정에서 급등락이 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게 결국 미국 증시예요.
맞아요.
작년도 한국보다는 미국 증시가 훨씬 성적표가 좋았었죠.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작년에 너무 좋았기 때문에 올해는 좀 힘든 거 아닐까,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과연 올해까지. <laughs> 올해까지. 아, 그쵸, 그쵸.
올해까지 좋을까? 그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 좋을 거라는 미국 증시가 올해도 좋을까요?
음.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시작을 해보자면 12월 FOMC부터 딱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음,
12월 FOMC에서 그날 FOMC에서 조금 비둘기파적인 내용이 나오면서 증시가 그날 바로 이제 상승하기 시작했죠. 사실 급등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거기서 이제 뭐라 그랬냐면 점도표에서 내년에 3차례 금리 인상할 수 있다.
음,
지금 5.5%의 기준금리 가지고 있는데 4.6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걸 시사를 했죠.
음,
우리 이렇게 내릴 거야 라고 말한 건 아닙니다. 근데 시사를 한 거죠. 근데 그 기대감이 힘입어서 미국 증시가 이제 지금까지 엊그제는 조금 이제 낙폭이 있긴 했지만 지금까지도 좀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근데 그러면은 내년에도 이게 이런 흐름들이 꾸준히 이어질까라는 불안감이 들 수 있어요. 짧은 기간에 FOMC 이후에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상황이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또 과거에 어땠는지를 봐야겠죠. 왜냐하면 기준금리는 상승기도 있었고 동결기간도 있었고 하락기간도 있었고 역사적으로 너무 긴 그 시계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근접했던 이제 금리 동결 다음에 금리 인하가 기대감을 모았던 그 시기로 한번 돌아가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프를 봐주시면은 S&P 500과 제가 미국의 기준금리를 그려놨는데 S&P 500이 추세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했던 구간은 금리 인하 직전의 동결 기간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2018년부터 그때도 파월이었어요. 파월이 굉장히 거의 경제가 침체 극 직전까지 갈 정도로 금리 인상을 막 했다가 이 정도면 됐다 싶어서 동결 구간을 들어갔을 때 조금 비둘기파적인 얘기를 했겠죠.
음,
금리 인하를 다시 시작할 거니까 19년도 말부터. 그래서 그때부터 19년도 초부터 S&P 500이 막 오르다가 살짝 이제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추세적인 상승선을 곡선을 그렸던 그런 시기를 생각을 해보면 물론 그때와 지금이 완벽하게 동일하진 않습니다. 일단 대통령이 다르고 그때는 트럼프였고 지금은 바이든이고 <laughs> 물론 이제 미국 대선이 남아있기도 하죠.
그렇죠.
너무나도 큰 리스크라고 이해하시는 게 맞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기준금리가 동결 구간에서 인하 구간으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 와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비슷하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2024년이 2019년과 비슷하다면 2019년 이제 중순부터 이제 말까지의 기간을 2014년으로 본다면 오히려 지금 미국을 대표하는 기업들, 대표하는 지수들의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 아무리 작년에 AI 붐 때문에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까지 미국에 대한 기대감을 저버리면 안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좀 새로운 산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미국 증시가 많이 상승을 했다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과거 사례로 미루어 봤을 때 금리가 동결에서 인하로 넘어가는 이 구간에 놓여 있는 좀 통화 정책적인 그런 측면에서 증시를 좀 바라보기에 좋은 시점이다 라는 말씀을 이제 해주셨는데 또 하나 지금 좀 바라봐야 될 게 사실 미국 경기에 대한 이슈인데 미국 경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좀 안 좋아질 거다, 약간 경착륙을 할 거다, 이런 예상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런데 최근에 나오는 지표들을 봤을 때 결국 미국 경기는 연착륙하고 큰 어떻게 보면 경기 recession 없이 넘어갈 것 같은 그런 분위기거든요.
뭐 큰 문제가 없었죠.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도 좀 주목할 만하지 않을까요?
네네. 이런 부분들도 사실 증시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이죠. 왜냐면은 이제 경제가 좋아지면 인플레이션율이 같이 오르는 상황이 연출이 될 텐데 작년에 인플레이션을 잡느라 너무나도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경제가 좋아져서 인플레이션율이 소폭 좋아지더라도 막 이제 금리 갑자기 인상할 거야라는 태세로 돌아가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그리고 미국 경제는 말씀하신 대로 연준이 의도한 대로 2024년에 경제가 연착륙할 것으로 보이고 통화정책이 2013년도에 많이 했는데 실질 실물 경제 나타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려요. lag라고 그러죠. 제가 경제학 시간에서 다 나오는 통화정책 실시했는데 실물 경제까지 영향을 미치는 시간이 걸린다. 그 기간이 제가 봤을 때 2023년이었던 것 같아요. 워낙에 경제가 과열되어 있었기 때문에 2014년에 해당 부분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뭔가 그 해당 부분이 나타날 순간에 미국 경제는 이미 지표들 단에서는 회복을 시작을 한 겁니다. 미국 정부든 미국 연준이든 미국 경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큰 문제 없이 금리 인상 구간을 잘 넘어갈 수 있게 된 거죠. 제가 미국 경제를 예상할 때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미국 경제에 대한 전망을 할 때 미국의 제조업 ISM 지수를 많이 봅니다.
많이 보죠.
예, 많이 보죠. 근데 저는 이제 거기서 신규 주문 마이너스 재고 수준을 보는데 재고가 너무 많이 쌓여 있었어 가지고 작년까지는 이 마이너스한 지표가 반등을 제대로 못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반등을 시작했고 우상향하는 모습이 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인상할 때도 미국 경제는 튼튼했는데 GDP로 봤을 때 경제 금리 인하를 한다면 미국 경제는 훨씬 더 날개를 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앞으로 미국 제조업 경제가 햇살을 받기 시작했다는 점은 상당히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미국 경기 측면에서 봤을 때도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게 예상이 되는 데다가 어떻게 보면은 또 이 금리 인하의 위력을 불과 몇 년 전에 저희는 피부로 느껴봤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든 환경들이 좀 미국 시장을 좀 주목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네, 말씀 주시죠.
네. 네. 근데 제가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게 미국 경제가 괜찮을 거라고 보는 분들이 많아서 정말 괜찮을 수도 있는데 12월 달에 이건 약간 조금 리스크적인 측면인데 12월 달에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산타랠리가 너무 제대로 보여줬기 때문에 1월 달에는 살짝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네.
왜냐하면 1월 31일일 거예요. FOMC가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 그때 비둘기파적인 모습보다는 매파가 살짝만 나와도 시장은 좀 굉장히 많이 흔들릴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GDP가 조금만 흔들려서 나오더라도 워낙에 2023년도에 제대로 버텨줬기 때문에 지금 증시가 살짝 brittle하게 흔들릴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부터 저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상품은 타이거 미국 tech Top 10 플러스 10% 프리미엄 ETF입니다.
네.
이름이 굉장히 길죠. <laughs> 워낙에 저희가 상품 이름을 짧게 만들려고 노력은 하는데 이 상품은 이 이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이거는 당연히 브랜드 이름이니까 아실 것 같고, 미국 tech Top 10은 저희의 시그니처 상품 중에 하나죠. 미국 tech Top 10 종목에 투자를 하면서 플러스 10% 프리미엄이라는 거는 연간으로 옵션 프리미엄을 통해서 월배당을 지급한다라는 거를 이름에 다 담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네, 미국 tech top 10 플러스 10% 프리미엄 상품에 대해서 이제 슬슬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름이 좀 긴 만큼 좀 복잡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사실 뭐 따지고 보면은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는 상품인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그 중에서 일단 미국 tech top 10이라고 하는 것은 상위 10개 기업이죠.
<laughs> 어렵지 않습니다.
그 말은 뒤집어서 얘기하면 결국 빅테크다.
네, 맞아요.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텐데, 어쨌든 빅테크에 투자하는 상품이긴 한데 최근에 금리 인하 이야기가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나스닥만 보시지만 사실 러셀 2000 지수, 그러니까 미국의 소형주를 담고 있는 러셀 2000 지수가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소형주가 오히려 좀 주목을 더 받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빅테크는 작년에 정말 엄청 많이 올랐죠. S&P 500 상승분의 절반 이상을 빅테크가 올려줬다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왜 다시 빅테크인가요?
맞아요. <laughs> 왜 또?
왜 또 빅테크인가요?
<laughs> 아, 이거는 저희도 내부적으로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12월 FOMC가 굉장히 큰 기점이었던 것 같아요.
네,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때 러셀 2000 지수가 갑자기 각광을 받기 시작했는데 2023년도에 미국 빅테크 시장의 지배력은 말씀 주신 것처럼 가히 어마어마했습니다.
네.
네, 그래프를 보더라도 사실 미국 빅테크들이 미국 증시를 이렇게까지 지배했던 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 2022년 11월부터 2023년 3월 이제 분기 단위로 봤을 때 그 나스닥에서 미국 빅테크, tech top 10 기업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50%, 60%를 넘어가는 수준이었어서 나스닥에서 근데 이건 나스닥 100 지수는 아닌 것 같아.
와.
좀 아닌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rebalancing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50%까지 내려왔는데 왜 그렇게 됐느냐?
음,
2023년도에 S&P 500 대비해서 미국 tech top 10 기업들이 아웃퍼폼한 정도가 거의 한 50%포인트 정도 됩니다.
음.
S&P 500이 작년에 20% 올랐는데 이것도 사실 굉장히 매력적인 수익인데 그러면 미국 tech top 10 기업들은 작년 1월부터 지금까지 73% 정도 상승을 했단 말이죠.
엄청난 거죠? 예, 예. 네. 와, 73%요?
네.
엄청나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도 또라는 질문과 함께 아, 근데 그럼 내년엔 소형주가 좋지 않을까?
<laughs> 그렇죠.
금리 인하를 한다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네.
당연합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내년에 금리 인하를 하더라도 세 차례 인하를 하더라도 4.6, 그다음에 4.% 중반대일 거예요. 근데 네, 4% 중반대일 거예요.
4% 중반대. 네.
그러면 역사적으로 2001년부터 시계열을 쫙 보면은 낮은 수준은 아닙니다, 여러분.
음,
<laughs> 네, 낮은 수준은 아니고 너무나도 높았던 수준에서 살짝 내려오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는데 이런 금리 레벨이 대형주 입장에서는 점점 부담스럽지 않죠.
음,
왜냐면은 5.5%였을 때도 그렇게까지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네, 만약에 실적 좋았고 주식 좋았고. 근데 소형주들한테는 4%대도 크게 다가올 수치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중소형주 시대가 될 것이다라고 보기에는 약간 시기상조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 것도 있고, 저희가 이제 보통 연초가 되면 저희도 이제 2024년에 추천드리는 포트폴리오도 있고 뭐 다른 운용사마다 있고 증권가도 전망을 많이 내놓는데 이제 외사의 전망들도 저는 개인적으로 다 찾아봐요.
음, 음.
골드만삭스, JP모건 이런 분들 다 찾아보는데 거기서 이제 골드만삭스가 얘기를 했던 거를 좀 복기를 해보자면 All you had to do was stay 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이 뭐냐면 2023년도에 야, 미국 top 10 기업들 봤어?
어,
<laughs> 얘네 그냥 이렇게 유명한 애들한테만 투자해놨어도 그냥 됐던 거야.
음, 음.
고민 안 했어도 됐었어.
네.
2024년에도 그러지 않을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컨센서스들이 모여서 시장을 만들어간다라고는 생각을 했었을 때 뭐 소형주들도 부각은 될 수 있습니다. 작년보단 당연히 괜찮겠죠. 근데 금리 레벨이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제부터 막 모든 투자 시작이야 이 정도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좀 시기상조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쏠림 현상이 내년에도 조금 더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의 생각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결국 사실 빅테크 기업들은 현금이 많고 중소형 기업들은 현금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걸 하려면은 빅테크 기업은 통장에서 인출하면 되고 중소형주는 약간 돈을 또 빌려와야 되는 측면이 있거든요.
맞아요. <laughs> 대출을 받아야 되죠.
그래서 이제 금리가 높을 때 부담이 스러운 건데 내년에 1%포인트 가까이 금리를 떨어뜨린다고 하더라도 그 금리 레벨이 중소형주에겐 여전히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
네. 네. 부담스럽죠.
네.
역사적으로 봤을 때 높은 수준이긴 합니다. 네.
네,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이제 빅테크가 아직 빅테크 시대는 끝나지 않았다 라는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다만 이제 궁금한 점이 지금 소개해드린 상품 이름이 미국 tech top 10 플러스 10% 프리미엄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 플러스 10% 프리미엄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생소하실 거예요.
<laughs> 네.
왜냐면 빅테크 기업들이라고 하면은 주가는 많이 오르지만 사실 배당을 노리고 빅테크에 투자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거든요.
어, 네.
뭐 당연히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데 배당을 하기는 하지만 뭐 그 금액이 절대 큰 금액은 아니라서 이런 분배금을 그러면은 배당에서 이렇게 조달해 온 게 아닐 것 같은데 어떻게 이 프리미엄을 붙일 수가 있는 건가요?
하긴 하죠. 아, 당연히 워낙에 유명한 기업들이고 성장성에 워낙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기업들인 걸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이 아니에요.
네. 음.
그러면 10%를 어떻게 만든다는 거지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옵션 프리미엄 전략을 사용해서 10%를 월 분배금을 만들어서 드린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고, 이게 나스닥 100 지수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상당히 높은 지수인데, 왜냐하면 성장성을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 100 지수의 ATM, 이제 그 넷 등가격이죠.
네. 음.
등가격 옵션 <laughs> 프리미엄 추이를 봤을 때 2018년부터 월평균이구나.
음.
월평균 2.18% 정도가 나옵니다. 프리미엄이. 그러면은 저희가 연 10%에 필요한 옵션 프리미엄 수준을 계산을 해봤을 때는 평균보다 조금 더 아래인 거죠. 그러면 이 정도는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음.
그래서 저희가 옵션 거래를 해서 프리미엄을 통해서 월 분배금을 만들어낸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미국 빅테크 기업들은 배당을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만 나오는 금액으로는 연 10% 목표를 제가 추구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음.
저희가 다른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해서 나스닥 100 ATM 옵션 프리미엄을 드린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음. 아, 그러니까 결국 미국 빅테크 top 10 기업에 투자를 하되 이 그 covered call 전략을 통해서 이제 분배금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이제 매달 조금씩 이렇게 내 통장에 현금이 꽂히는 그런 투자 전략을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상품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게 사실 뭐 질문지에는 없는 질문이긴 한데 그러면 미국 테크 기업들의 어떻게 보면 주가 상승률도 우리가 좀 가져가면서 매달 분배금도 좀 챙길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괜찮은 건가요?
네. 네. <laughs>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는 게, 저희가 이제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하는 퍼센티지가 한 40% 정도 돼요. 그 말은 뭐냐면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 상승을 한 60% 정도 따라가고 나머지 40%로 저희가 월 분배금을 만드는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해서 옵션 프리미엄을 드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다소 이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100% 올랐을 때 저희 이제 미국 빅테크 플러스 10% 프리미엄 상품에 투자를 하신다면 100을 올랐을 때 한 60 정도 내외 그 정도 따라가고 그 대신 해가지고 매월 분배금을 안정적으로 지급을 해드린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상승 탄력이 다소 제한되지만 반대로 횡보하거나 하락할 때는 옵션 인컴으로 빅테크 종목의 높은 변동성을 좀 완화해주는 완충제 역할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게 12월에 너무 좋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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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네.
너무 좋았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1월 달에 다소 흔들릴 수 있고 올해 1분기에 생각보다 시장이 막 여기저기서 얘기하는 것보다 그렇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약간 흔들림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시기에 좀 이제 잘 맞춰서 이 상품을 이용해 보시면 어떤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가지고 나온 거고 신규 상장이기도 하고 그래서 나스닥 저희가 계산을 해보면 그래프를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대략적으로 나스닥 100 지수와 성과가 엇비슷하게 나오면서 이제 월 분배금을 연 10% 저희가 이제 추구하는 그 정도를 생각해 보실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막 상승기에는 그걸 못 따라가는 단점은 있지만 동시에 하락장이 오거나 좀 횡보장이 오거나 할 때는 내 계좌를 좀 방어해 줄 수 있는 보다 안정적으로 미국 빅테크 기업들에 투자를 하면서 월 이제 분배금까지 챙겨갈 수 있는 네, 그런 상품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1월 16일에 네, 상장 예정이고요. 배당금이 근데 나오는 일자가 조금 특이하다고 들었는데 언제 배당금이 나오길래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가요?
왜 이게 저희가 최초로 좀 시도를 해보는 건데 월 중순에 저희가 배당금을 드려요.
음. 아, 중순이요?
네.
말이 아니고요?
네.
오, 그렇군요.
보통은 이제 월 말에 지급 기준일이 이제 확정이 되고 보통은 이제 월 초에 저한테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건 월 초에 들어오잖아요.
예. 음, 음. 네.
1일, 2일, 3일 요 사이에 들어오는데 근데 그런 월 배당 상품들을 이미 많이 투자하고 계실 것 같아서 근데 격주로 배당금 들어오면 기분 좋잖아요.
네. 네.
네.
아.
<laughs> 막 격주로 이제 배당금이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일단 내가 투자한 금액에 따라서 나오는 돈이긴 한데 매번 띠링띠링 이제 찍히는 거 보면 그게 빈도수가 더 많아지면은 좀 더 행복하지 않을까라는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었고 조금 다른 월 배당 ETF들이랑 좀 배당금 지급 시기를 좀 나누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국내 최초로 매월 중순 배당금을 지급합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예. 음. 오.
지급 기준일이 15일이니까 아마 한 17일, 18일 요쯤 이제 영업일 플러스 2일 해가지고 배당금이 지급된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게 이미 작년에 저희가 인기가 정말 많았던 상품이 뭐였냐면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7% 프리미엄, 네, <laughs> 다우존스 아시죠?
음. 음. 아, 네네. 네, 예. 알죠, 알죠.
<laughs> 이름이 너무 길어서 뭔가 틀렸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네. <laughs>
그 상품이 너무 인기가 많았었는데 그게 이제 매월 초 이제 받는 사람들 입장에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매월 초 배당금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카톡으로 보통 이제 배당금이 입금되었습니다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그거를 누리시면서 이 미국 빅테크에 투자하면서 10% 연간 분배를 주는 것까지 투자를 하시면은 이제 한 달에 두 번씩 그런 카톡을 <laughs> 받아보실 수 있다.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원래 이제 처음에 월배당 상품이 처음에 유행을 할 때 두 번째 월급이다 이러면서 유행을 했는데 이제는 월급을 넘어서 거의 주급이네요, 주급.
네. 맞아요, 맞아요. 주급으로, <laughs> 네.
<laughs> 네.
여러 가지 상품을 통해서 주급을 만들어 보시면.
네.
<laughs>
네, 그런 포트폴리오까지 가능한 시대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나온 이 미국 tech top 10 플러스 10% 프리미엄 상품은 이제 한 월 중순 정도에 배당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더 투자의 재미를 느낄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월 중순에.
마지막으로 투자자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미국 증시에 대해 상당히 관심이 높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당연한 현상인 것 같고, 2013년에 너무 좋았고, 2023년이죠.
네.
13년에 그랬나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2023년에 좋았죠? 네.
네. 2023년에 굉장히 좋았고, 2022년 조금 힘들었고, 근데 역사적으로 시계를 쫙 늘려보시면은 미국만한 나라가 없거든요. 그래서 미국 증시에 관심을 꾸준히 가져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미국 tech top 10 기업들을 투자하면서 월배당까지 같이 누릴 수 있는 그런 상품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하기 때문에 급등하는 장에서는 다소 조금 아쉬울 수는 있어요. 근데 그 대신에 매월 중순에 월 분배금이 들어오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 미국 증시에 전 세계적인 이목을 쏠릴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타이거 미국 tech top 10 플러스 10% 프리미엄 ETF, 이름이 너무 기네요. <laughs> 네.
<laughs>
이런 상품으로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근데 벌써부터 이 상품이 딱 상장되자마자 정말 시장에 엄청난 관심을 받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벌써부터 이제 오늘 이 설명만 들어도 충분히 좀 매력적인 상품이라는 게 사실 방송을 준비한 제 입장에서도 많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좀 미국 시장에 관심이 많다. 그리고 사실 연금 계좌나 이런 걸로 미국에 직접 투자하기가 또 힘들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내가 근데 또 너무 risky한 투자는 싫다. 근데 미국 빅테크는 좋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 딱 투자하기에 적합한 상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tech top 10 플러스 10% 프리미엄 ETF, 이게 1월 16일에 상장이 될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투자자 여러분들은 잘 이제 날짜 지켜보시고 있다가 달력에 표시해 두시고 딱 상장되면은 투자해 보시는 걸 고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말씀에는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김수정 선임 매니저님 나오셨고요. 저는 진행의 이종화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